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 블랙탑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기 전에 모주 한번 보시고 갈게요. 자, 요 모주 보시면서 요 아이가 이렇게 크면 어떤 모습인지 또 어떤 잎성과 금을 정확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자구 보시면요, 살짝 물이 들어있는데 또 블랙탑이 물이 들면 정말 색감 예쁘거든요. 네, 그 부분 기대해 보시면서 키워보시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자, 요 아이 블랙탑 모주입니다. 모주 보시고 자구 저렴하게 보여드릴게요.
761번입니다. 블랙탑 자구 요아입니다. 너무 예쁘죠? 일단 복륜이 진짜 뚜렷하게 선명하게 나와 있는 그런 지금 금 발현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속에 보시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속에 녹을 꽉 채워져서 나오고 있어요. 네, 그 점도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아이 뿌리도 있고요. 사이즈가 대략 한 7cm 정도? 네, 7에서 7.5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보신 모주처럼 아주 멋지게 한번 키워보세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네, 이 아이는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2번은요, 원종 몰개인인데요. 이 아이는 잎장 모양도 되게 예쁘죠. 그러면서 중간에 금 발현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잎장이 굉장히 짤막하면서 네, 통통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라서 얼굴 모양 자체가 되게 예쁘네요. 사이즈가 6.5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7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763번은 네, 아메스트로입니다. 자, 잎장이 엄청 통통하게 나오고 있고요. 요 뒷부분에 보시면요, 여기 잎장 하나가 여기 하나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요 얼굴 자체가 조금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나오는 얼굴을 보시면요, 균형 있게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네, 그 점 참고하시면서 일단 잎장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요 복륜 네, 느낌도 너무 예쁘죠. 사이즈가 아까 7.5였나요? 네, 7.5cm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764번 시밀레 금이에요. 자, 여기 돌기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으면서 잎장 자체도 널찍널찍하게 환엽으로 나오는 아이고요. 층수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돌기 나오는 아이들이 또 입성도 굉장히 보통은 되게 좋더라고요. 자, 이 아이도 굉장히 선명한 돌기 표현이 지금 되고 있고요. 사이즈가 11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2만원, 이 아이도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5번은 누카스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창입니다. 자, 창처럼 뭐 모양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특히나 이 색감 보세요. 색감이 진짜 너무 빨갛게 완전 단풍처럼 물이 들어있네요. 굉장히 가을에 잘 어울리는 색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얼굴 크기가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자구도 하나에 데리고 있습니다. 자구 포함하고 있는 자, 요 창아이 누카스. 이 아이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6번은요, 아메스트로 금인데요. 이 아이는 딱 보시면 느낌이 굉장히 좋죠. 엄청난 환엽의 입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키우셔가지고 진짜 모주로서 역할도 굉장히 톡톡히 할 것 같은 그런 아이네요. 입성도 굉장히 넓은데 그러면서도 복륜에 요 하얗게 표현되는 색감 자체가 워낙에 뚜렷한 아이라서 진짜 얼굴 자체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크기가요, 한 11cm 정도 나오고 있는데, 자, 조금 더 지나면 더 통통해질 것 같아요. 지금 한창 물을 빨아들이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보다 조금 더 지나면 더 통통하게 살이 차오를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7번입니다. 이 아이는 원앙이에요. 자, 원앙도 창 중에 굉장히 좀 고급진 창 중에 하나인데요. 워낙 색감도 예쁘고 수형 자체도 예쁜 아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이 아이는 여기 잎장 두 개가 약간 좀 변이가 왔네요. 변이가 살짝 오면서 이런 색감도 좀 느껴지는데, 자, 지금 나오는 얼굴은 잎장도 환엽으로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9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8번은요, 콩마리아 금인데요. 요 콩은 사이즈가 조금 나오는 그런 콩입니다. 실뿌리 아이고요. 일단 사이즈부터 먼저 보시면요, 크기는 한 13cm 정도 나와요. 자, 13cm에 지금 실뿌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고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얼굴은 지금 색감 너무 예쁘죠? 색감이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콩이고요. 전체적으로 금 발현 자체도 굉장히 예쁜 색감 띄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콩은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69번입니다. 소정 안동먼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수형도 정말 반듯하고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지금 색감도 금 발현 너무 좋죠. 자, 금 발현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소정 안동먼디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나오는데요. 이 아이가 잎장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키우셔서 번식하시기에는 굉장히 용이한 그런 아이입니다. 자, 얼굴도 물론 너무 예쁘고요. 자, 이 아이는 20만원 소개해 드릴게요. 770번 한 아이 더 보여드릴게요. 소정 안동먼디. 이 아이는 조금 전에 보신 아이보다는 이제 수형적으로는 조금 더 못 미칠 수는 있는데 지금 나오는 얼굴이라든지 금 발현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너무 잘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키워보시기에는 진짜 좋죠. 자, 이 아이도 뿌리 있습니다. 뿌리 있고요. 가격은 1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 사이즈는 똑같이 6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소정 안동먼디 770번입니다. 771번은요, 행복입니다. 자, 요 행복이 사이즈 괜찮은 아이입니다. 크기 괜찮고 지금 층수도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커팅하셔서 자구 받아보시기 좋아요. 그리고 또 이유가 요 아이 전체적으로 금 발현도 정말 일정하게 잘 나와 있고 금녹 비율 보세요. 정말 적절하게 어디 하나에 금이 강하지도 않고 녹이 강하지도 않고 너무 잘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구 받아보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가 전체 사이즈가요, 한 12cm 나오네요. 얼굴 크기가 12cm 나오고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72번은요, 실버 레오파드인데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네요. 자, 얼굴도 괜찮고요. 지금 실뿌리 상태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전체적으로 좀 붉은 느낌이 많이 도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 원래 색감 자체도 좀 붉은 빛이 나고 잎장이 또 짤막하면서 굉장히 통통하게 나오는 아이라서 수형도 예쁘게 크는 아이입니다. 그 실버 레오파드 금도 같은 실버라고 하더라도 종류가 살짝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자, 사이즈가 한 7cm 나오고 있는데요. 자, 실뿌리입니다. 이 아이 10,000원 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요, 킹레드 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 킹레드도 자, 색감이 눈에 확 들어오죠. 자, 그리고 요 아이 커팅한 머리인데요. 자, 깔끔하게 잘 말랐고요. 아직 뿌리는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날씨가 워낙 좀 괜찮아서 뿌리는 금방 내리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녹을 굉장히 진하게 가지고 있는 아이고, 그렇다고 해서 금 발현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금 발현도 너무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9cm 나오고 있고요.
얼굴 모양, 금, 색감, 자, 다 너무 완벽한 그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 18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74번입니다. 아메스트로. 자, 이 아이 커팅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입장 자체도 엄청 두툼하고요. 얼굴 정말 반듯하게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여기 살짝 들린 거 보이시죠? 여기 안에 보시면 자구가 있어요. 지금 자연자구 나오는데요. 자연자구도 모주랑 똑같이 복륜 뚜렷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구 때문에 살짝 이 부분이 들렸네요. 안 그러면 정말 반듯하고 너무 예쁜데, 그죠? 자, 이 아이 지금 얼굴 지금 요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뻐요. 사이즈는 15cm 조금 넘습니다. 제 거의 뭐 한 뼘 조금 못 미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한 10, 16, 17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가격은 12만원 드릴게요. 자구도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봐주세요. 775번은요. 축송 지금 커팅하고 지금 자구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구 예쁘게 나왔어요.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두 아이 정확하게 두 개 나와 있고요. 지금 요거 통째로 보내드릴 거예요. 10,000원에 보내드릴 건데요. 지금 요 모주 전체 사이즈 보시면 한 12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요 자구는 한 4cm 정도 나오네요. 자, 축송입니다. 776번은요. 핏줄 에보니입니다. 핏줄 에보니금 여기 지금 세 아이 보이시죠? 요 세 아이 세트로 해서요. 2만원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요 아이 손톱 보세요. 손톱이 진짜 빨갛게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줄무늬가 보이시죠? 줄무늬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는 거. 요 금 발현도 전체 지금 잘 나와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요 아이도 있고 옆에 보시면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근데 요 아이는 옆에 자구도 있어요. 얼굴이 두 개네요. 두 개 있고 지금 요 아이는 조금 더 커 보이는데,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크기가 한 7.5 정도, 네, 크기 7.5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조금 더 작을 것 같아요. 한 5cm, 그 다음에 7cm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세 아이가 다 목대가 좀 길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래서 커팅하시면 요렇게 위로 또 커팅을 하시면 밑에 또 잎장들이 있기 때문에 자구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 얼굴은 4개예요. <laughs> 세트로 해서 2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777번 요아이 마릴린 자연자구인데요. 요 아이도 목대가 조금 길면서 층수가 꽤 나오는 아이예요. 보이시죠? 자, 그래서 금방 커팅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전체 사이즈가 한 11cm 정도 되는데 모든 잎장의 금 발현도 좋고요. 자, 이렇게 뿌리도 짱짱하게 지금 잘 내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마릴린 이 아이 오늘 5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778번입니다. 연꽃 몰개인 금이에요. <gasps> 너무 예쁘죠? 워낙에 좀 귀한 종자이기도 하고, 그죠? 근데 이 퀄리티 자체가 너무 좋아요. 지금 처음에 봤을 때보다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더 풍성해지면서 잎장도 힘이 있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나와서 수형 자체도 딱 보시면 지금 진짜 이름 그대로 연꽃 모양이 딱 연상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예쁜 그런 연꽃 몰개인 금인데요. 사이즈가 한 11cm 정도 나오고요. 자, 전체적으로 층수라든지 그런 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 아이는 가격은 250만원 소개를 해드릴게요. 779번입니다. 콩 마리아금인데요. 지금 수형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얼굴 자체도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요 옆에 아이 때문에 살짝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수형 되게 반듯하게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또 여기 속에 보시면요. 속에 금 나오는 색감 자체가 훨씬 더 화사하게 느껴지거든요. 색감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7cm 나오고 있고요. 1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80번은요, 킹마리아 금인데요. 지금 커팅한 머리인데, 커팅한 아이인데 머리 크기가 굉장히 좀 크거든요. 자, 이 아이가 전체 사이즈가 한 13cm 가까이 나와요. 그 정도로 사이즈는 좋고요. 지금 실뿌리 상태거든요. 실뿌리라서 그렇게 그닥 짱짱한 그런 느낌이 없는데도 지금 이 정도예요. 네, 뿌리 활짝 해서 키우시면 훨씬 더 예쁠 것 같네요. 지금 무엇보다 색감 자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지금 이 아이가 보시면 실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킹 마리아 금입니다. 커팅한 아이 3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주문 주신 분들 제가 빠짐없이 꼼꼼하게 체크 잘 해놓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